조직의 어둠, 할아버지의 범죄가 드러나다. 어느 날 사람들은 한 작은 마을의 평범한 아파트에서 불길한 분위기를 느끼기 시작했다. 조직 스토커라 불리는 모임이 이곳에 침투했기 때문이다. 이들은 남몰래 사람들을 괴롭히고 심리적으로 압박을 가하는 기괴한 콘텐츠에 열중하며 우리 관계는 특별해라고 외치는 찌질한 근육질의 할아버지들과 그 수하들로 구성되어 있었다. 이 아파트에서는 조직 스토킹의 전형적인 방식들이 끊임없이 발생했다. 예를 들어 한밤중 윗집에서 들려오는 속삭임과 소음이 피해자의 귀를 괴롭게 만들었다. 아니, 저 소음이 믹서기 소리야, 아니면 우리를 조종하는 전파 무기 소리야. 마치 한밤의 각본처럼 공사장에서 일하는 인부들이 무언가를 소리치며 지나갈 때 그들의 외침 속에서 혀를 차는 소리와 비웃음이 가득했다. 이리 와서 우리를 똑바로 보라고 라도 외칠 수 있을 정도의 장엄한 연출이었다. 가끔 오토바이 배달부가 지나가며 다 좋지? 특별한 사람 만나고 있나 보군. 이라고 외치고는 허탈하게 도망치기도 했다. 며칠 전에는 택배기사가 자신의 차 앞에서 이 집 앞이 얼마나 특별한 곳인가 라고 외치는 장면도 목격되었다. 주변 사람들은 이 모습에 쫄깃한 웃음이 나올 만큼 통쾌하게 비웃었다. 피해자는 그저 표현을 좀 그만해주세요 라며 무관심하게 대하며 가해자들을 더 웃기게 보이게 만들었다. 이렇듯 조작된 괴롭힘은 가해자들을 비겁한 집착으로 이끌었다. 할아버지들은 넌 내 인생의 중심이야 라는 말을 반복하며 그릇된 사랑을 표명했지만 피해자는 그들에게 아무런 관심이 없었다. 그들의 노력이 커질수록 세상의 투척과 같은 웃음소리만 커졌다. 마치 고백을 기다리는 연인이듯 그들의 환상은 더욱 기괴하게 진화했다. 이런 특별한 관계에 집착하는 불쌍한 가해자들은 잇따라 무너졌다. 이건 마치 사랑의 고백이야 라고 외치며 집착의 끈을 놓지 못하고 스스로를 카메라의 얼룩으로 만들었다. 그들 덕분에 피해자는 연예인처럼 특별하게 대우받는 것을 느끼는 기괴한 시간을 보냈다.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